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썬대디티비의 썬대디입니다. 워크래프트 럼블 새로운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호드의 대표적인 영웅이죠. 스랄이 등장했는데요. 간단하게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전 아서스가 등장했을 때처럼 스랄 전용의 이벤트 맵과 임무가 생깁니다. 지금 보시는 맵이 스랄 전용 맵인데요. 자세한 건 제가 별도 공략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의 난이도도 여태까지와 같이 일반, 영웅, 신화로 나눠지는데 역시나 신화는 난이도가 만만치 않을 것 같네요. 스랄의 캐릭터 디자인인데 어, 나름 준수한 것 같죠? 대신 아서스 때처럼 스킨이 여러 가지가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랄의 스탯인데 어, 특성과 뭐 이런 것들이 좀 보여지네요. 근데 전부 다 써보기 전까지는 역시 어떤 게 제일 좋을지는 알기 힘들 것 같아요. 스랄에게 스킨이 단 한 가지가 생기는데 샤먼 스킨입니다. 어, 스랄과는 잘 어울리는 스킨이지만 어, 돈 주고 사는 건 저는 좀 고민해 볼 것 같아요. 타워도 디자인이 지극히 호드스럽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 그리고 코볼드 스킨이 또 추가가 됐는데 어, 왜 이렇게 코볼드 스킨을 많이 만들까요? 어, 잘 이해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협동 임무가 생겼는데, 그러니까 즉 아서스 때처럼 이벤트 맵이 있는데 그 중에 협동, 그러니까 공격 때처럼 이 인이서 깨는 협동 임무가 생겼습니다. 뭐 십 레벨, 이십 레벨, 삼십 레벨짜리가 생겼는데 난이도는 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아서스 때와 가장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아서스 때는 잘 기억해 보시면 미션 레벨이 본인이 소유한 평균 덱에 되게 좌지우지 됐잖아요. 그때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그거 되게 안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어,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지만 기존부터 열심히 키워왔던 분들한테는 별로 좋지 않아요. 캐릭터를 힘들게 키워놨더니 평균 레벨이 높아지면서 더욱더 깨기 힘들어지는 예, 이상한 밸런스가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드디어 임무가 본인이 캐릭터를 많이 키워놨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깰 거예요. 반대로 초보자분들은 깨기가 정말 힘들어질 겁니다. 보통 영웅과 신화 모드를 깨려면 삼십 레벨 정도는 돼야겠더라고요. 그런데 삼십 레벨이면 거의 캐릭터들을 만렙까지 찍었다는 전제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쉽게도 제가 아무리 공략을 한다고 하지만 레벨이 안 되시는 분들은 깨기 어렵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스랄 이벤트 임무인데 어, 공략 영상을 제가 업로드 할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해주셔서 업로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스랄을 몇 번 써봤는데 레벨이 낮아서 아직 좋다 안 좋다에 예, 정확한 답변을 못 드리겠어요. 스랄 캐릭터 리뷰는 제가 나중에 조만간 따로 영상으로 준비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이번 스랄 전용 임무도 깨보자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썬대디티비의 썬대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